한 번에 끝내는 119초 안전교육. 내가 있는 이곳에서 지금 불이 난다면 빠르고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1탄! 불이야! 불이야! 소리치고 얼른 밖으로 대피합니다. 신고가 절대 먼저 아니에요. 대피가 우선입니다. 밖으로 나가면서 할 수 있다면 여기 있는 이 발신기, 여기 투명 커버를 세게 이렇게 눌러줘야 건물 전체에 불이 난 걸 알려줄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부신 게 아니고 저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불이 났을 때 제일 위험한 건 연기를 마시는 일인데요. 연기를 마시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수건에 물을 적셔서 코와 입을 막고 얼른 밖으로 대피를 합니다. 하지만 물이 없다면 내가 모르는 이 건물 구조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헤맬 필요가 없어요. 내 옷소매, 마스크, 뭐든 좋아요. 천으로 얼른 코와 입을 가리고 밖으로 안전하게 대피하면 됩니다. 그런데 왼쪽, 오른쪽, 지금 우리 어디로 대피해야 될까요? 여기 피난 유도등 보이시죠? 피난 유도등 밑에 있는 문을 열고 나가면 안전한 비상구가 나오는데요. 너무 반가워서 덥석 잡고 문을 벌컥 열었다가는 문 뒤에 불이 있다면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고 화상을 입을 수도 있겠죠? 손으로 이렇게 침착하게 열기를 감지하고 열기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제 문을 열고 밖으로 대피하면 돼요. 자, 불이 난 공간은 제가 지금 불을 켜놔서 환하지만 원래는 엄청 깜깜하고 검은 연기가 가득 차 있어서 앞이 잘 안 보여요. 방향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손은 벽을 짚으면서 밖으로 나가고 아까 알려드렸던 손수건으로 코앞을 막고 나갈 거예요. 이렇게 연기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몸을 낮추는 게 중요합니다. 얼른 밖으로 이제 대피해볼게요. 열심히 대피하다가 이상한 철제 셔터가 나왔어요. 막혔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비상구라고 쓰여있죠? 침착하게 손으로 비상구 글씨를 잡고 밖으로 내리면 이렇게 방화 셔터가 열립니다. 탈출 성공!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의 이규엽입니다. 오늘은 화재 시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아직도 불이 나면 119에 신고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불이 나면 대피와 신고, 어느 것이 먼저일까요? 당연히 나의 안전이 우선입니다. 먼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고 나의 안전이 확보되었다면 그때 119에 신고해주세요. 어린이나 노인 등 재난 약자의 경우는 특히나 대피가 우선입니다.
불이 났을 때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바로 연기입니다. 이 연기 속에는 유독가스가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조금만 들이마셔도 금세 인체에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키는데요. 이 연기를 마시지 않기 위해 제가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꼭 막으라고 말씀드렸었죠. 손수건을 적셔서 사용해야 하는 이유를 이해하시기 쉽도록 실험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마른 손수건과 젖은 손수건으로 각각 덮어둔 굴뚝인데요. 어느 곳에서 연기가 더 잘 통과하는지 보이시나요? 섬유 사이에 있는 이 물방울들이 연기가 통과하지 못하도록 방어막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젖은 손수건은 연기 투과가 어렵습니다. 불이 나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또 당황스럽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상시의 호흡보다 3배나 빠르게 깊고 많은 호흡을 하게 됩니다. 화재 대피 시에는 되도록 젖은 수건이나 옷소매를 적셔서 코와 입을 막고 침착하게 호흡을 유지한다면 연기 흡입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물을 찾으려고 일부러 화재 현장으로 다시 돌아가거나 건물 구조를 잘 모르면서 건물 안에서 헤매다가 대피가 지체되어서는 안 되겠죠? 물을 구할 수 없을 때는 옷 소매, 주변에 있는 천, 뭐든지 좋습니다. 코와 입을 막고 얼른 밖으로 대피하세요. 대피할 때는 내가 나온 곳의 문은 닫으면서 대피를 해야 불길과 연기가 빠르게 건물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불이 나서 당황스럽고 경황이 없겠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방화문을 잘 닫고 대피한다면 더 큰 피해를 막고 나의 이웃도 화재로부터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방화 셔터라고 들어보셨나요? 화면과 같이 화재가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건물 중간에 셔터가 내려오도록 한 건물들이 있는데요. 대피 중 이런 방화 셔터를 만난다면 길이 막힌 줄 알고 당황해서 되돌아가거나 그 자리에서 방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체형 방화 셔터는 대피를 할 수 있는 비상구가 화면과 같이 형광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비상구 표시를 열고 대피하시면 됩니다. 만약 방화 셔터에 비상구 표시가 없는 방화 셔터를 만났더라도 나가는 곳이 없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반드시 3m 이내에 피난 유도등과 비상구가 함께 있습니다. 침착하게 비상구로 탈출하시고요. 대피가 완료되고 나면 우리 가족이나 일행들이 모두 건물에서 다 빠져나왔는지 인원 확인 꼭 하시고요. 119에 신고도 해주세요.
119에 신고하실 때는 도로명 주소나 주변에 있는 큰 건물 이름, 가게 간판에 써 있는 전화번호를 불러주시면 저희 119가 화재 현장을 빠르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동주택에서 화재가 났을 때 대피하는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